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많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아래는 하나의 공포썰을 긴 이야기로 풀어 작성해 보았습니다. 서울의 어느 오래된 아파트 단지. 이곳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지어진 건물로 세월의 무게가 느껴질 만큼 낡고 오래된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 아파트 오동 팔백사 호는 아파트 단지 내에서 기묘한 소문이 도는 곳이었습니다. 주민들은 아무도 그 집에 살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를 묻는 사람들에게 주민들은 그저 기분 나쁜 일이 많았다며 명확한 설명을 피했습니다. 팔백사 호에는 몇 년 전 한 가족이 이사를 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 가족은 부모님과 두 자녀로 이루어진 평범해 보이는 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사오고 난 뒤부터 이상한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밤이 되면 집안에서 알 수 없는 소음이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배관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더 기분 나쁜 소리로 변해갔습니다. 무언가 끌리는 소리, 누군가 창문을 긁는 소리, 그리고 간혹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리는 소리까지. 처음에는 부모님조차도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집이 오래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소리들은 아이들이 잠을 이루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린 딸은 밤마다 무서운 꿈을 꾼다며 웃고 아들은 말없이 방 안 벽지를 손톱으로 긁어댔습니다. 어느 날 밤 아버지는 그 소리의 근원을 찾기 위해 집안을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소리는 주로 복도 끝 작은 창고 방 쪽에서 들려왔습니다. 아버지는 조심스럽게 그 방의 문을 열었고 그 순간 그는 기묘한 감각에 사로잡혔습니다. 서늘한 공기가 방 안을 휘감고 등골을 오싹하게 하는 냄새가 났습니다. 그는 방 한가운데에 놓인 오래된 장롱을 향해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그의 손이 장롱의 손잡이에 닿는 순간 갑자기 문이 스르르 열리며 그 안에서 차가운 바람이 흘러났습니다. 장롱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텅 비어 있었지만 아버지는 분명 그때 무언가가 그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방을 빠져나왔습니다. 이후로 가족들은 그 방의 문을 닫아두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건 이후 이상한 일들은 더욱더 빈번해졌습니다. 딸은 눈에 띄게 창백해지고 식사를 거부했으며 자신의 그림자 속에 무언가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들은 낯선 말투로 중얼거리며 혼잣말을 하곤 했습니다. 가족들은 이 모든 상황이 팔백사 호와 관련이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결국 가족들은 이 집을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사를 준비하던 날 그들은 마주치지 말아야 할 것을 목격했습니다. 짐을 싸던 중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오래된 신문 기사였는데 팔백사 호에 살던 한 가족이 끔찍한 사건을 당한 이야기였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팔백사 호에 대한 불행한 소문들이 퍼진 것이었습니다. 그 가족이 아파트를 떠난 이후로도 팔백사 호는 여전히 빈 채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도 종종 그 방에서 이상한 소음이 들린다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사람들은 그 방이 과거의 아픔과 불행을 품고 있으며 그 흔적이 여전히 남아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그 방에 들어가려 하지 않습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밤이면 사람들은 창문을 닫고 귀를 막습니다. 고요한 어둠 속에서 누군가는 이 이야기가 단지 소문이 아니라 현실이었다고 믿습니다. 아파트 단지의 주민들은 시간이 흐른 지금도 팔백사 호를 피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언젠가 그곳에 다시 불이 켜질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저 시간이 흘러 모든 것이 희미해질 때를 기다릴 뿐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밤, 나는 친구들과 함께 인터넷에서 유명한 공포 커뮤니티를 탐색하고 있었다. 우리는 각자 자신이 가장 무섭다고 생각하는 공포 이야기를 하나씩 읽기로 했다. 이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괴담과 미스터리한 사건들이 넘쳐났고 그 중에서도 잊혀진 공원이라는 제목의 이야기가 눈에 들어왔다. 이야기의 주인공인 민수는 어느 여름날 이 공원을 방문하기로 결심한다. 민수는 오후 늦게 공원에 도착했다. 공원의 입구에는 녹슨 철문이 있었고 민수는 조심스럽게 문을 밀고 들어갔다. 들어서자마자 코를 찌르는 습한 냄새가 그를 마취했다. 시간이 지날수록 주변이 조용해지기 시작했고 민수는 그곳을 떠나기로 마음먹었다. 그런데 돌아가려는 순간 어디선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다. 민수는 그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다가갔다. 소리가 나는 곳에는 오래된 분수대가 있었고 민수가 조심스럽게 다가가자 울음소리는 점점 커졌고 그는 분수대 뒤에서 웅크리고 있는 작은 그림자를 발견했다. 그림자는 어린아이의 형상이었지만 어딘가 불길한 느낌을 주었다. 민수는 소름이 돋으며 급히 그 자리를 벗어나기 시작했다. 결국 문 밖에 나오자마자 사라진 시계의 초침 소리가 다시 들리기 시작했고 거리의 소음이 그를 반겼다. 민수는 다시는 그 공원을 찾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그 자리를 떠났다. 이후로 그 공원에 대한 이야기는 이어졌지만 민수는 그날 이후로 다시는 그곳에 가지 않았다. 묘한 기운이 남아있는 그 공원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가을밤, 서울의 한 외곽 지역에 위치한 작은 아파트에 살고 있던 지수는 유난히 바빴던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왔다. 날이 어둑어둑해지기 시작할 무렵 지수는 주변이 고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평소에는 이웃집 아이들의 웃음소리나 길을 지나가는 소리들이 들려왔지만 그날은 너무나 조용했다. 지수는 집에 들어서자마자 소파에 몸을 눕혔다. 오늘도 역시 고된 하루였다. 그러다 잠시 동안 졸던 그녀는 이상한 느낌에 눈을 떴다.
문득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찝찝한 기분이 들었다. 거실의 창문 너머로 보이는 바깥은 이미 암흑에 휩싸여 있었고 사이사이에 놓인 나무들은 바람에 몸을 떨고 있었다. 지수는 생각을 떨치고 일어나 저녁을 준비했다. 냉장고에서 재료를 꺼내고 식사를 하는 내내 그녀는 이상하게도 계속해서 목 뒤로 소름 돋는 느낌을 받았다. 그녀는 떨쳐내려 애썼지만 무언가 잘못됐다는 직감은 쉽게 가시지 않았다. 식사를 끝낸 후 지수는 설거지를 하고 방으로 들어가 책을 펼쳤다. 그러나 도무지 집중이 되지 않았다. 그리고 그 순간 거실에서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쾅! 순간적으로 긴장한 지수는 주방으로 나가보았지만 아무것도 이상한 점을 찾을 수 없었다. 대신 창문에 약간의 성에가 낀 것을 보고 그녀는 다시 한번 등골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꼈다. 곧이어 그녀의 핸드폰이 울렸다. 모르던 번호였다. 망설였으나 결국 전화를 받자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조용한 전파 속에서는 단지 작은 숨소리만 들릴 듯 말 듯 이어졌다. 그녀는 불안해져서 전화를 끊어버렸지만 곧 다시 울리기 시작했다. 지수는 똑같은 번호로 걸려온 전화에 결국 전화를 받아 누구세요? 라고 물었다. 하지만 반대편에서는 여전히 침묵이 흘렀다. 이상함을 느낀 지수는 전화기를 내려놓고 마음을 다잡을 겸 집 전체를 한번 둘러보기로 했다. 모든 방을 돌아다니며 문을 다시 확인했지만 이상한 점은 없었다. 그러나 그녀의 다리 끝에는 미세한 떨림이 남아있었고 근처에서 끊임없이 누군가 자신을 쳐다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벗어나지 않았다. 그날 밤 지수는 진정하기 위해 티비를 켰다. 그리고 티비 화면에 비친 자신의 모습 뒤로 창문에서 뚜렷하게 서 있는 그림자가 포착되었다. 깜짝 놀란 그녀는 뒤를 돌아보았지만 거실에는 아무도 없었다. 다시 티비 화면을 확인했을 때 그 그림자는 사라져 있었다. 혹시라도 누군가가 집에 들어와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불안감에 지수는 결국 경찰에 연락했다. 경찰이 도착할 때까지의 시간은 지수에게 있어 무척이나 길게 느껴졌다. 경찰은 집 안팎을 꼼꼼히 수색했지만 침입의 흔적이나 이상한 점은 발견되지 않았다. 그저 그녀가 과민 반응한 것이라며 경찰들은 돌아갔다. 지수는 그날 밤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리고 며칠 동안 그 찝찝한 느낌은 계속되었다. 그러나 그녀가 그로부터 한 달 후 국내 신문에서 아파트 주변에서 연쇄적으로 일어난 절도 사건 기사를 보게 되었을 때 그 소름 돋는 느낌이 다시 찾아왔다. 모든 일이 실제로 일어난 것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그녀를 다시 소름 돋게 했다. 지수는 그 사건을 계기로 결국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고 그런 이상한 느낌은 몇 년이 지난 지금도 어느 순간 불쑥 나타나곤 했다. 과연 그날 밤 그녀의 그림자는 꿈이었을까 아니면 현실이었을까? 그녀는 여전히 그 진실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서울의 한적한 동네에 있는 오래된 아파트 단지에는 사백삼 호에 관한 괴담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는 삼십 년 이상 된 건물로 시간이 지나면서 주민들은 대부분 이사갔고 나머지는 주로 노년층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백삼 호는 몇 년째 비어 있었는데 그 이유는 다름 아닌 그곳에서 들린다는 설명할 수 없는 소문 때문이었습니다. 몇 년 전 삼십 대 초반의 한 남자가 사백삼 호에 이사왔다는 이야기를 시작으로 그곳에 대한 괴담이 자주 들려왔습니다. 그는 평범한 직장인 같았지만 이사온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이웃들은 그의 이상한 행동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늦은 밤 복도를 가로질러 방 전체에 낮은 중얼거림이 들렸고 그 다음에는 가끔씩 복도 끝에 서 있는 그의 그림자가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의 가장 기괴한 점은 이사온 후로 세 달 동안 그 누구와도 얼굴을 마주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이웃 중 한 늙은 할머니는 그의 집 앞을 지나가다가 문틈 사이로 이상한 냄새를 맡았습니다. 걱정된 마음에 그녀는 복도 끝에 있는 경비실로 달려가 경비원 아저씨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경비원은 즉시 사백삼 호를 두드렸으나 당연히 아무런 응답도 없었습니다. 냄새는 점점 심해졌고 결국 경찰을 부르기로 결정했습니다. 경찰은 도착하여 문을 강제로 열었고 그곳에서 발견된 풍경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집안에는 고요한 공기가 감돌았고 그곳에 남자는 없었습니다. 대신 바닥에는 신문지로 덮인 이상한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동물의 뼈였습니다. 동물의 잔해들이 방 구석구석 흩어져 있었고 마치 어떤 의식이라도 치러진 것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집안은 형언할 수 없는 불쾌한 악취로 가득했고 이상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그러나 이상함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집안에 남겨진 물건 중 하나는 유리로 된 오래된 거울이었는데 거울의 표면에는 마치 손톱으로 긁어낸 것처럼 도와줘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경찰은 그 글씨를 보고 다른 단서가 있는지 찾았지만 그 어떠한 흔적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 남자는 그야말로 흔적도 없이 증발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 사건 이후 사백삼 호는 밤이 되면 불빛이 깜빡거리기도 하고 복도에서는 여전히 낮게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새로운 입주자들도 주기적으로 나타났지만 오래 버티지 못한 채 곧 이사를 가버리곤 했습니다. 심지어 몇몇은 밤중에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보는 느낌이 든다고 호소했습니다. 사백삼 호는 그렇게 여전히 아직 누군가의 비밀을 품고 있는 것처럼 보였고 그 앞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는 공포스러운 장소로 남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젊은 커플이 그 아파트에 관심을 갖고 사라진 남자의 이야기를 듣지 못한 채로 사백삼 호에 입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아무 일 없이 잘 지내는 듯 보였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 이상한 일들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밤중에 복도에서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 거울에 비친 낯설고 흐릿한 그림자, 그리고 알 수 없는 기운에 시달린 그들은 결국 몇 달 만에 이사를 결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사백삼 호는 여전히 비어있고 누구도 차마 그 비밀의 방에 들어가기를 감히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주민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그곳에 무엇인가가 존재한다고 믿고 있으며 사백삼 호는 그렇게 전설로 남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되었습니다.